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을 구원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죄인을 살려주시고 죄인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며 죄인을 붙들고 계시고 죄인에게 영광을 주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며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성령의 교통하심을 통하여 삼위 하나님과 우리의 영혼이 함께 교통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은혜를 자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은혜를 찬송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여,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만이 풍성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과 모든 곳에 주의 성령께서 동일하게 임하여 주옵시고
아멘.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깨닫는 이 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길 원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아멘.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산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라고 말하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말하죠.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대학에 가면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말합니다. 근데 대학에 떨어진 후에 하나님께 영광 돌린 사람은 없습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한 후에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말하지만 또 실패한 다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 시대의 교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말은 자신이 노력해서 이룬 업적이나 성취를 겸손하게 포장해서 말하는 수식어로 전락해 있는지 모릅니다. 에베소서 1장에서 바울은 은혜의 영광을 찬송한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에게 영광은 성공의 영광이 아니고 성취의 영광도 아니며 은혜의 영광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노력해서 수많은 교회를 설립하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수많은 지식이나 또 로마 시민권이라는 높은 신분을 가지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바울은 그저 은혜의 영광을 고백하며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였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바울에게 있어서 철저하게 수동적인 개념이었습니다. 바울이 능동적으로 무엇을 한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고 바울이 고백하며 자랑할 것은 자신의 공로나 자신의 노력이 개입되지 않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영광을 은혜의 영광이라고 찬송하였습니다. 에베소서 2장에서도 바울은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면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고백하고 자랑할 것도 바로 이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이라고 믿습니다. 그 풍성하신 은혜가 바울에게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이 은혜의 영광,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되돌려 드릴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함께 고백하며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고백할 것은 우리가 죽었었다는 사실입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은 바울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은혜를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가 죽었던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죽었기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완전한 무능력한 존재가 우리였습니다. 인간에게 죽음은 아담의 범죄 이후에 우리 존재와 분리할 수 없는 실존이었죠. 인간은 죽은 존재고 죽어야 하는 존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죽음과 인간을 분리할 수 없죠. 왜냐하면 영원한 생명이신 하나님과 우리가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가만히 있어도 부패하고 타락합니다. 죽었기 때문이죠.
얼마나 더 타락하느냐, 얼마나 덜 타락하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 인간의 부패와 인간의 타락은 죽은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죽음의 왕인 사단을 따르는 존재가 된 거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르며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을 따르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은 인간이 죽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지배하는 대로 지배를 받고 사단이 움직이라고 하는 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겁니다. 인간의 존재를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에덴 동산에서의 인간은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죄를 짓지 않을 수도 있는 존재였습니다. 자유의 존재이었죠. 그런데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인간은 죄를 짓지 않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죄를 거부할 수 있는 능력이 완전하게 상실하였죠. 생명이 상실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존재 자체가 죄였고 하는 모든 일이 죄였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거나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 자체가 아예 없었죠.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이후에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으면 가끔씩 죄를 짓지 않을 수도 있는 존재로 변화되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의 자유와 같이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죄를 짓지 않을 수도 있는 존재는 아니었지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가끔씩 생명의 능력을 성령님을 통해서 공급받아서 죄를 가끔씩 안 짓는 존재가 된 겁니다. 그게 바로 오늘 우리의 존재이죠. 그러다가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셔서 이루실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우리는 죄를 짓지 않는 완전한 존재로 영원토록 살아갈 겁니다. 원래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생명나무를 따먹음으로써 바로 첫 번째 단계에서 네 번째 단계로 넘어갔어야 되는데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사망의 존재가 되었다가 지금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생명을 맛보고 있는 존재가 되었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우리는 완전하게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존재로 변화될 겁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에서 이 두 번째 인간의 존재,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범죄하고 있는 사람들을 비난할 수 없는 것은 우리도 다 똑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드러난 죄의 모습이 조금 다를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나 다른 사람이나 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행하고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행하며 살아가는 존재일 뿐입니다. 우리 중에 어느 누가 자신의 육체의 욕심을 다스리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우리 모든 인간은 다 욕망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것이 드러나는 사람이 있고 드러나지 않는 사람이 있을 뿐이죠. 결국에는 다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진노의 자녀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추하고 부패한 인간인지 모릅니다. 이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우리 사람들도 다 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도 자신의 욕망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추하다고 말합니다.
세상에서는 그것을 감추기 위하여서 자신의 욕망을 드러내지 않고 욕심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도 죄의 추악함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수양을 하고 아무리 욕심을 비우면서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 내면에서 본능적으로 발동하는 이 욕망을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이 외면으로 드러나지 않도록 억제하고 있을 뿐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내면을 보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진노의 자녀인 동일할 뿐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죠. 그렇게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들입니다. 죽음의 냄새가 가득하고 추악한 마음의 그 부패를 감출 길이 없습니다. 조금만 방심하면 그 추함이 우리에게서 다 드러납니다. 목사라 할지라도 장로라 할지라도 조금만 방심하며 우리 마음의 욕망이 그대로 드러나며 우리의 죄의 추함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출 수 없는 추악한 죄로 죽은 우리의 모습, 그게 우리의 존재이죠. 근데 사람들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잊어버립니다. 그것을 애써 부인하려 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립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은혜, 가장 중요한 은혜는 죄를 깨닫는 은혜입니다. 마틴 루터에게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하루는 어떤 사람이 마틴 루터에게 찾아왔다고 합니다. 선생님, 아무리 성경을 읽고 아무리 기도를 하고 아무리 열심히 수양을 하고 노력을 해도 은혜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루터가 그 사람과 대화를 해보니 이 사람 철저한 신앙인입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이 말씀에 순종하려고 노력하고 말 그대로 율법주의자로 참되게 흠없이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루터가 그에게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서 말합니다. 선생님, 가서 사창가에 가서 창녀와 뒹굴고 오십시오. 루터의 이 말은 간음죄를 지으라는 말이 아니죠. 그것은 당신이 죄인임을 깨닫지 못한다면 은혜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차라리 눈에 보이는 죄라도 지어서 당신이 죄인임을 깊이 깨닫고 그래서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라는 말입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한 사람들의 가장 큰 함정이 뭡니까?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모태신앙인들이 특히 그렇죠. 경건한 척은 누구보다 더 잘하며 모든 율법은 자신이 지킨 것처럼 주일 성수 한 번 어긴 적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죄인이라는 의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은혜는 눈에 드러나는 죄를 발견하게 하시는 은혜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신이 얼마나 추악한 죄인인지, 자신이 회칠한 무덤에 불과하다는 것은 겉은 번지르 할지 모르지만 속은 죄인의 시체 썩은 냄새가 난다는 것을 발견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지도 모릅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는 사람의 모습은 자신의 부패를 감추며 향수 뿌리며 회칠한 무덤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차라리 시체 썩는 냄새를 가지고 주님께로 나아오는 사람인지 모릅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우리 주님이 보실 때에는 자신이 의롭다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게 된 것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바리새인보다 차라리 가슴을 치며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외치는 세리가 더 합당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죄인에게 주어집니다. 자신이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자들에게 은혜가 풍성합니다. 은혜를 깨달으면 자신이 죄인임을 더 깊이 고백합니다. 자신이 죽은 자임을 고백합니다. 은혜의 분량만큼 자신이 더 큰 죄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죄인 중에 으뜸이라고, 자신이 최고의 죄인이라고 고백하였던 바울이 이 땅에서 가장 큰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었는지 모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죄인이라는 사실이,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은 희망이 없는 존재라는 사실이 깊이 깨달아지는 은혜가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묶어주신 겁니다. 완전히 죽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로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를 그리스도와 묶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죽어버린 시체들을 생명과 묶으셔서 그 시체를 살려내신 것이 우리가 받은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구원하셨는지, 왜 우리에게 그런 큰 사랑을 베푸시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이 되었습니다. 연합이 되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죽으시고 우리와 함께 살아나시고 우리와 함께 일어나시고 우리와 함께 하늘에 앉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시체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세상을 호령하며 살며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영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내 삶이 나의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삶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놀라운 은혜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오늘 함께라는 단어에 주목하고 싶습니다. 에베소서 2장 5절과 6절에는 이 함께라는 단어가 세 번에 걸쳐서 등장합니다. συνεζωποιήσεν, συνεγείρεν, συνεκάθισεν이라는 단어가 연달아서 등장합니다. 이 συν이라는 단어가 with에 해당하는 단어이죠. συνζωποιήσεν이라는 말은 함께 하나님께서 생생하게 살려내셨다라는 거고요. συνεγείρεν이라는 말은 함께 하나님께서 일어나신 것을 의미하고요. συνεκάθισεν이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함께 앉으신다라는 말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앉으시고 함께 살리시고 함께 일으키신다는 말은 바울이 의도적으로 세 단어를 연달아서 말하면서 이 쉰이라는 단어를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를 묶으신 것, 이 자체가 은혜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이 쉰이라는 단어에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살리시고 함께 일으키시고 함께 앉히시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같은 죽은 시체를 함께 묶으신다라는 말입니다. 아마도 바울은 이 본문을 쓰면서 로마 시대 사형제도였던 살아있는 사람과 시체를 단단히 묶어서 죽이는 그 형벌을 생각하였을 겁니다. 가장 공포스럽고 가장 고통스러운 형벌이죠. 서서히 시체와 함께 동거하면서 시체로부터 나오는 냄새와 시체의 그 부패를 감수하며 그 시체의 죽음의 기운으로 말미암아 말려 죽이는 것을 아주 고통스러운 형벌이었습니다. 이 시체와 함께 죽이는 형벌, 신네크로, 시체와 함께 죽이는 것, 이것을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를 위하여서 짊어지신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신다는 것, 그리스도께서 죄인의 모습을 입으신다라는 것이 바로 이 끔찍한 형벌을 의미하는 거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때로는 너무 가볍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신 것은 죄인과 우리를 묶으시는, 죽은 시체와 자기 자신을 묶으시는 형벌을 하나님께서 친히 선택하여 주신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시체와 자기 자신을 묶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살아났고, 우리가 다시 일어섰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보좌 옆에 앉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죄밖에 지을 수 없고 사단의 노예로밖에 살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님께서 친히 자기 자신과 묶으셔서 우리를 살아나게 하시고 죄를 다스리며 죄를 호령하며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게 시체와 자기 자신을 묶어주시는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을 묶으신 시체입니다. 우리 같은 시체가 자기 자신을 묶어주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어찌 잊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그 은혜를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했다고 말할 수 있으며 우리가 무엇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같은 시체와 자기 자신을 묶어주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자랑할 뿐이죠. 그래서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나와 자기 자신을 묶으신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나 같은 시체와 묶어주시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우리 같은 시체와 자기 자신을 묶으신 그 은혜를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고백할 것은 우리는 평생 이 은혜를 나타내는 광고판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같은 시체를 살리셔서 그리스도와 함께 묶으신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잘나서도 아니고 우리가 사랑스러워서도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단 하나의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가 지극히 풍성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얼마나 풍성하신지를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시기 위해서 우리 같은 사람을 택하셔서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셨습니다. 저는 확실히 믿기는 세상에서 가장 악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무능한 사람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큰 일을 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가 지극히 풍성함을 나타낼 수 있는 거죠. 바울이 끊임없이 고백했던 것은 자신이 얼마나 부끄러운 죄인이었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바울은 고백합니다. 자신의 제자들에게, 자신의 성도들에게 끊임없이 고백했던 것은 자신이 성도들을 잡아 죽였던 교회의 박해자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얼마든지 감출 수 있고 얼마든지 과거의 일로 부끄럽게 그냥 남겨둘 수도 있지만 바울은 끊임없이 자신의 죄를 폭로하며 자신이 얼마나 부끄러운 죄인이었는지를 많은 사람에게 자랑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하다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입니다. 가장 악한 자를 들어서, 가장 무능한 자를 들어서, 가장 악한 원수를 변화시켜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나타내시기 위하여서 오는 모든 여러 세대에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죄인에게 동일하게 풍성한 은혜를 나타내실 것을 드러내기 위하여서 바울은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임을 자랑하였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율법으로 완전한 자였다는 사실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바울이 율법으로 자신이 완전하였던 자였다는 것을 드러냈더라면 하나님의 은혜가 가리어졌을 겁니다. 바울이 자신의 뛰어난 지식과 로마 시민권을 자랑하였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바울을 택하신 이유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바울을 택하신 이유는 바울이 죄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드러난 죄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무능한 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울을 구원하셨고 바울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하심을 나타냈던 거죠. 베드로의 수제자였던 마가가 기록한 마가복음은 사복음서 중에서 베드로의 부끄러운 모습을 가장 많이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마가의 스승이었던 베드로가 입만 열면 했던 것이 자신의 부끄러움을 고백한 일이었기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마가가 어떻게 베드로의 그 부끄러운 모습을 다 알았겠습니까? 베드로는 끊임없이 자신의 부끄러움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자신과 같은 죄인을, 주님을 배반하였던 자신을, 혈기가 왕성했던 자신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긍휼의 풍성하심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싶어 했을 겁니다. 우리의 삶도 그러해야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약함을 자랑하고 무능을 자랑하고 죄와 허물을 고백하는 것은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이고 동시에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긍휼의 풍성하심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타락하고 더러운 죄인을 택하셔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고 가장 못나고 어리석은 사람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나타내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지극히 크다는 사실을 나타내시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존재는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광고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야 하는 광고판이 자신의 본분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광고판 자신을 드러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이 순종하였고 자신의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 자신이 얼마나 헌신된 삶을 살았는지 자랑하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를 가리는 쓰레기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드러내야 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면서 도리어 자신의 공로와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기를 원하는 우리 내면의 추악함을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드러내야 하는데 자신이 교회를 위하여 무엇을 하였는지, 자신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어떤 일을 하였는지 자랑하고 싶어하는 우리 내면의 추악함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추악한 자들이고 우리는 무능한 자들입니다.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살아날 수 없는 존재이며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단 한 사람도 살려낼 수 없는 무능한 자들입니다. 그 무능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가로막는 가장 큰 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광고판은 자신의 죄를 자랑합니다. 자신의 추악한 지난날을 더 많이, 더 적나라하게 폭로합니다. 자신을 포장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지, 자신이 얼마나 불순종하는 자이었는지를 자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죄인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이 어떠한지를 자랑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본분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광고판은 자신의 무능을 자랑합니다. 단 한 사람도 변화시킬 수 없는 자신의 무능을 바라보며 자책하고 아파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무능한 자를 사용하셔서 사람을 변화시키고 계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종의 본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크심을 나타내면서 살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공로를 자랑하면서 살고 있는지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시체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는지, 아니면 우리 자신이 드러나는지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죄인과 함께 하시고 죄인을 일으키시고 시체를 살려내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나타나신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우리 삶을 통하여서 성도들에게 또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삶 속에서